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넓이가 구 파일 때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삼 사인 이, 이 사인 B랑 같대요. 근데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바로 변의 길이 A 대 B가 이 대 삼이라는 걸 알겠나요? 지금 이제 여기에서 sin A랑 sin B가 이 대 삼의 B가 있는 거잖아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에 의하여 이 사인 값은 변의 길이의 비랑 동일한 거죠. 왜냐하면 사인 법칙이 A sin A가 B sin B가 C sin C가 요거 일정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의 비가 얘네들의 비율이랑 같기 때문에 지금 A랑 B의 비가 이 대 삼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는 거고, 나도 마찬가지 코사인 그래프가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되는 함수잖아요. 일 대일 대응이죠. 영에서 백팔십 도까지 여기 파이까지. 그런데 코사인 값이 같으려면 요 각 두 개가 그래서 어때야 돼? 반드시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각 B랑 각 C가 같으니까 B랑 C랑이 어떻단 말이에요? 그쵸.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거를 종합하면 삼각형 에이비씨를 대략 그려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긴 삼각형일 것이고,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B, 여기가 C, 그 다음에 여기가 A고, 여기가 이 케이 변의 길이가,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케이, 얘도 삼 케이. 지금 이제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라는 거를 알려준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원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니까 반지름이 얼마란 말이에요? 삼이란 말이고, 그럼 우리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일단 B가 나왔으니 코사인 법칙부터 시작해서 각부터 먼저 찾아야겠죠. 그럼 어디를 기준으로 할까 생각해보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바로 내려주면은 여기는 K가 될 거고, 그럼 여기 얘는 제곱하면 구, 얘는 일이니까 얘는 이 루트 이 케이죠. 그러니까 이 루트 이 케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그러면은 sin B를 알 수가 있는 거고, sin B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라는 걸 지금 알려준 거죠. 됐죠? 그러면은 얘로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변의 길이 B를 sin B로 나눈 거는 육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 알 자리, 외접원의 지름, 즉 이렇게 생긴 원의 지름, 요거의 두 배니까 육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지금 얘를 요렇게 곱해주면은 선분 B의 길이 하시고 얘는 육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어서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이 B는 이 B랑 마주본에 있는 대변의 길이니까 요게 얼마라고요? 이제 이게 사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K는 삼분의 사 루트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끝났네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이 케이 곱하기 높이 이 루트 이 케이를 계산하는 거죠. 그럼 이거 약분되고 얘는 이 루트 이 케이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이 루트 이 곱하기 구분의 삼십이라서 구분의 육십사 루트 이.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